길던 13-7영지 같은 경우는 소멸 때문에 좀 짜증나는 영지였죠, 그쵸? 여기에 소멸을 막을 수 있는 조금 특이한 덱이 있다 그래서 제가 또 알아왔습니다. 무엇이 특이한 거 하니? 잠시만요. 브금만 하나 틀고. 여기 영지가 좀 막 점수가 소멸 때문에 <clears throat> 여기 보면은 죽음에 이르는 공격을 하는데 또 여기도 반사 피해가 있고요. 방어력이 가장 높은 적군 한 명을 소멸시킨다, 이게 있죠, 그쵸? 그래서 조금 나온 특이한 덱인데 일단 세이는 쓸 거예요. 세이는 쓸 거고 <clears throat> 마법형이라서 마법형 맞춰둘 거고요. 아이고, 반무도 필요하겠죠? 최대한 빼고 반무를 껴주고, 이거라도 끼고 반무 껴주고, 전달 같은 경우는 이거를 맞추댐으로 바꾸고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여기까지는 되게 똑같아요. 하영이 들어가죠. 카구라 유리. 하영이 들어갑니다. 하영이. 하영이 왜 들어가냐고 하면은 마법력 증폭, 이거는 상관없이 그 뭐야, 침묵과 실명에 대한 효과, 그리고 이런 것 때문에 넣나? 여튼 하영을 넣고요. 유리를 넣고, 여기서 특이한 애가, 생각지도 못한 애가 등장합니다. 방어력 1순위를 죽인다. 소멸시킨다. 그러면은 방어력 1순위 소멸이 안 되는 트루드, 스킬 무효 트루드를 써서 덱을 짜게 됩니다. 대신 방어력 1순위를 줘야 되죠. 3900, 3800, 3200, 3500 요렇게 해서 트루드를 쓰게 됩니다. 그리고 신화 스킬은 조율을 들고 가면 됩니다. 5성 조율이 없기 때문에 4성 조율을 들고 갈게요.
나머지 영웅들 여유 되시면 불사 쪽을 주시면 좋긴 해요. 일단 방패 이거 빼고 보성 불사류들 채워줄게요. 하영도 방패 빼고요. 불사 채우고요.
Summer in the hills, those hazy days I do remember.
얘도 방패를 빼고, 방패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We were running still, had the whole world at our feet, watching seasons change.
불사 줄게요. 필수 확인해 주시고요.
Our roads were lined with adventure, mountains in the way couldn't keep us from the sea. Here we
마법 영웅에게 받는 피해 감소.
This is home where we are, ever strong in
여기도 마법 영웅 데미지 감소 넣고 한 번만 더 트루드가 방어 1순인지 확인을 하세요.
we
트루드는 스킬 무효화 1회가 처음에 있어요. 그쵸?
in the trees.
3860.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얘는 PV 방어력이 있기 때문에 이걸 하나를 바꿔주겠습니다. 이게 괜히 쓸데없이 방어력이 PV 방어력 증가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그냥 이런 걸로 바꿔줄게요. 그러면 3600. 얘네도 이런 거 PV 방어력 증가 때문에 드래곤 장비 막기로 바꿔주겠습니다. 대부분 다. 공격 계산하는 게 조금 짜증나기 때문이에요. 근데 유튜브 녹화 중이에요. 얘도 이거를 이렇게 바꿔줄게요. 그러면은 3500, 3900, 3600, 3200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할인 버프는 필요 없는 거 아시죠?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쳐볼게 한번. 아, 세인 확인해야지. 맞다. 세인은 4200이니까 얘도 막기를 이걸로 바꿔줄게요. 그리고 막기랑 이거 막기랑 4200이면 그래도 좀 높은데? 당연히 4, 5인데 몰려죠. 불안하니까 이거 막기 이걸로 끼자. 그러면 4017 앞열이 몇 프로지? 진영에서? 진영에서 앞열이 여기가 방어력 15%니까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그치? 4000, 이 정도면은 될 것 같네요. 잘 되길.
시작할게요. 하영 위 스킬을 쓰시고요. <clears throat> 세인 아래 스킬을 쓰시고 <clears throat> 소멸이 무효 때문에 아무한테도 안 들어가죠. 트루드 아래 스킬을 써서 또 한 번 스킬 무효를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각성기 쓰고 세인 딜 쭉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오성조일이 아니라서 아마 각성기 한 번씩 죽을 거예요, 애들이. 트루드가 없다고요? 이제 이 이후에는 트루드가 소멸 당해도 상관없기 때문에 더 이상 트루드 스킬은 안 쓰셔도 돼요. 6400. 이제 트루드 할 일은 끝나기 때문에 소멸을 당해도 됩니다. 이제부터는. 더 이상 소멸 쿨도 안 돌아올 거기 때문에 쟤는 죽어도 돼요. 이것 때문에 안 죽은 걸걸? 아닌가? 트루드가 없다고요? 왜 안 죽었지?
8600. 잘하면 1억도 충분히 가능하겠죠. 트루드가 길던에서도 쓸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그쵸? 이제 원래대로 해드리고. 근데 진짜 이 덱을 생각해내신 분들이 오버킬 길드, 길던 하시는 분이 지금 이 덱을 생각해내셨거든요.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생각도 못했는데 저한테 이 덱을 보여주시길래 왜 쓰냐, 이게 스킬 무효화를 이용해서 한다. 근데 이 전 덱을 잘 쓰시면은 더 안전하게 할 수는 있다고 하긴 하는데, 그러니까 더 다른 덱, 원래 기본 덱을 쓰면은 자기가 그 덱을 운용만 잘하면 이 덱보다 점수가 더 잘 나오긴 한다고 하는데요. 저는 똥손이라서 <laughs> 이게 좀 더 편한 것 같아요. 점수를 조금 더 내느니 좀 더 편한 덱으로 가서 점수를 더 잘 내는 걸 선호하기 때문에 저라면은 또 저는 트루드가 있기 때문에 이 덱을 쓸 것 같습니다. 트루드가 좀 레벨이 낮아도 상관없고 선무비 없어도 상관없는데 방어 1순위만 맞춰주시는 거 그것만 유의하시면은 무난하게 점수 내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생각지도 못한 덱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버킬 오더분 감사합니다. 1억 꼭 내시길 바랍니다. 안녕, 뿅. 유튜브 바이. 안녕.